가치를 높이는 일곱 가지 방법. 당신의 가치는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지금부터 가치를 높이는 일곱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전문성을 키워라. 하나만 잘해도 됩니다. 그게 곧 당신의 희소성이 됩니다. 이. 신뢰를 쌓아라. 약속을 지키고 말에 책임을 지세요. 신뢰는 어떤 능력보다 강력합니다. 삼. 공감하는 사람이 되라. 잘 들어주고 진심으로 반응하세요. 사람은 이해받을 때 끌립니다. 사. 나다움을 지켜라. 모두에게 맞추려 하지 마세요. 당신만의 색깔이 진짜 매력입니다. 오. 매일 조금씩 성장하라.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면 사람들은 당신을 놓치지 않습니다. 육. 베풀되 나를 지켜라. 좋은 사람이 되되 이용당하지 마세요. 가치는 스스로 지킬 때 유지됩니다. 칠. 당신의 이야기를 말하라. 당신이 걸어온 길이 가장 강한 설득입니다. 당신의 스토리를 숨기지 마세요. 마무리. 가치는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늘부터 직접 쌓아가세요.